응? 여기 올라가는 거야? 응? 오. 아. <laughs> 응? 위로 올라갑시다.
吉利是大床小床？
와우.
我来这行吗？
와우.
行。
여기가 사진 맛집이에요. Viewpoint. 대명호인데, 야, 저 탑이 진짜 엄청 아름다워요. 엄청 커요. 야, 여기 사진 조명을 해서 멋진 사진 찍고 있어요. 음. 아, 저는 여기 제남이 왔고요. 여기가 대명호입니다. 대명호가 엄청 큰 호수인데 여기 사진 명소가 있어요. 야경이 너무 이쁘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저기? 오, 여기 보세요. <laughs> 아, 옷을 이쁘게 입었죠? 따라와 보실래요? 보시면 이렇게 조명 이렇게 해서 사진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부 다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 찍고 있어요, 전부 다. 어서요, 따라와 보세요. 와, 가까이 와보세요. 어, 엄청 크죠? 카메라로 담을 수 없어요. 엄청 커요. <laughs> 제남에 오면 꼭 대명호 여기 오셔야 됩니다.
물 봐봐, 이거. 물 엄청 깨끗해요. 아, 감성 있죠? 저기 십자가도 교회도 있나 봐, 저기. 가까이 와보실래요? 물이 엄청 맑아요. 물이. 밤에 잘 안 보이는데 엄청 깨끗해, 물이. 아, 여기 제남이 제남. 제나라에 있던 제남. 수양보드. 됐습니다.
산둥성 제남시에 여행을 오시면은요, 어, 무조건 대명호 근처에 호텔을 잡으셔야 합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왔으니까? 어? 아니, 오늘 밤에 입고 돌아다녀 봐, 한번. 어?
아, 대명호 근처에 웬만한 관광지가 다 붙어 있거든요.
이런 데 가서 체험해보지. 언제 체험해보겠어?
저는 바로 대명호 바로 앞 근처 몇백 미터에 호텔을 잡고 걸어서 거의 돌아다녔습니다.
아침부터?
아, 아까 앞부분에 보여준 데는 대명호에서 가장 유명한 포토존이죠.
그니까.
초연무라는 누각이 있고요.
야, 이거 뭐냐?
거기는 밤에 가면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지금 보시는 거리는요, 백화주 역사문화거리라고 합니다.
마, 맛있겠는데, 이거? 오, 여기 좋네.
여기가 이제 제남고성, 어, 그 지역인데요.
오, 야.
여기에 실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어, 상업 지역이라 할 수 있겠죠.
도착했습니다. 아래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쪽으로?
저기는 깜깜하잖아.
다양한 먹거리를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카페도 많고요.
아, 좋네, 여기.
또 바도 몇 군데 있더라고요.
어? 와, 괜찮다, 진짜.
음, 주촌 고성처럼 명나라, 청나라 때의 분위기보다는 조금 더 현대적인 분위기인데, 그래도 건물 자체는 좀 옛스러운 건물들이 많습니다.
아, 요구르트 판다. 여기든 요구르트. 잠깐만.
이 거리는 잘 그걸 못 느끼는데, 아, 이 바로 그 옆 블럭, 옆 블록으로 가면, 음, 지붕이 기와로 돼 있어 가지고요.
엿이네, 엿? 엿, 엿. 맛있는 깨엿인데? 응?
주촌 고성처럼 옛날에 청나라 때 뭐 그런 가옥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아, 여기 먹거리 많네.
여기는, 어, 관광객들도 오지만, 아, 제남에 살고 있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야,
지금 금요일인데,
지난시에 이런 곳이 있었어요.
네, 좀 사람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와.
호텔.
여기 호텔도 있네요.
아,
이 호텔 잡으면은 가까운데 쉽게 쉽게 다닐 수 있겠죠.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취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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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두부.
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그 정도밖에 안 합니다.
아,
아, 줄을 서서 무엇을 사 먹으려고 줄을 섰나 가서 가보니까요.
뭐야, 이거 뭐 파는 데야? 뭐야, 이거? 닭발 파네?
<laughs> 닭발.
아, 닭발구이네.
야, 닭발을 저렇게 구워주는 게 맛있거든요. 실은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 저기다 고추장 탁 발라서 구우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닭발구이 팔고 있어, 닭발구이. 닭발구이 줄 서서 먹네요.
저거를 사 먹으려고 이렇게 줄을 서 있더라고요.
<laughs>
아, 여기는 그 당면, 당면을 하고 고기 천엽 아시죠?
아, 당면 선지.
천엽. 뭐 소 내장 부위 그런 거하고 선지, 뭐 이런 선지 어떤 선지 국밥은 아니고 선지 당면 뭐 그런 건데 한국인의 입맛에도 맛있더라고요.
물어볼게, 한번. 어, 이거 맛있게 보인다. 이거 맛있게 보여.
야, 여기는 곤충 파는 데입니다.
정갈.
곤충을 저거를 살아있는 전갈이 있어서
어, 살아있어, 정갈.
충격적인데?
저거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한거래.
아, 그러니까 <laughs> 요리를 해서 준답니다. 그냥 먹는 게 아니고요.
살아있어.
야, 이런 것도 팔고 있고, 이거는 또 뭐지?
와.
이게 뭐, 뭐였더라? 제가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별로 그렇게 썩 입맛에 맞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먹을만 했습니다. 그냥 먹거리가 되게 많아요. 여기는 그 제남고성에서 좀 더 걸어 나오면은 또 다른 거리거든요. 이 안에서도 에, 특히 젊은 세대들이 많이 오는 곳이에요, 여기가요.
뭐라고 여기가? 환호리? 뭐 하는 데야, 환호리가?
여기는 좀 현대화된 건물입니다. 아까 거기는 옛날에 그런 가옥 형태라면은 여기는 새로 지어서 관광지로 새로 지은 곳입니다.
여기 안에? 어, 들어가 보자.
여기에서도 비슷한 음식을 팔고 있어요.
아, 줄 서서 먹습니다, 줄 서서.
아, 제남이 괜찮습니다.
뭔, 뭔지 모르지만. 줄 서서.
어, 가격도 저렴하고 접근성도 좋고요. 마을도 어, 깨끗합니다. 도시가 깨끗하고 물도 아주 깨끗합니다.
아하.